삼 차 대전쟁이 아제로스를 휩쓸고 지나간 후 전쟁의 포화는 사그라들었지만 대륙 곳곳에서는 여전히 불안정한 기류 속에서 크고 작은 사건들이 끊임없이 발생하게 됩니다. 호드를 구성하는 칼림도어의 각 종족들은 각자의 터전을 찾아 타우렌은 멀고어라는 푸른 초원에, 검은 창 트롤은 남쪽 메아리 섬에, 그리고 오크들은 동부 해안에 펼쳐진 사막 듀로타에 자신들의 수도를 짓고 정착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듀로타에서 보낸 처음 몇 년은 오크들에게 고난의 연속이었지만 스랄은 이러한 고난의 시간이 오히려 오크의 죄악을 속죄하는 과정이라고 여겼죠. 뿐만 아니라 리치왕의 지배에선 벗어났지만 언데드라는 이유로 주변의 위협에서 보호받지 못하고 있던 포세이큰을 일원으로 받아들임으로써 호드의 세력을 넓혀갔습니다. 칼림도어 남쪽엔 제이나가 이끄는 인간 세력이 테라모어 섬에 정착하고 있었으며 스랄과 제이나는 서로의 영토를 존중하고 인정하면서 수년간 평화로운 관계를 이어나갔죠. 하지만 그런 평화도 오래가지 않아 예고 없이 들이닥친 얼라이언스의 해군 함대로 인해 평화의 균형은 단 몇 순간 만에 붕괴되었습니다. 이 전쟁에 다시 불씨를 지핀 이는 다름 아닌 제이나의 아버지 델린 프라우드 무어였죠. 이 차 대전쟁 당시 호드에게 아들을 잃은 분노를 참지 못한 그는 다른 얼라이언스 국가와는 사전 협의 없이 복수를 위해 전쟁을 일으켰고 제이나의 만류에도 테라모어를 인계받은 후 도시와 바다를 장악해 칼림도어를 혼란 속으로 빠뜨렸습니다. 이에 인간과의 평화를 원했던 스랄은 제이나에게 쉽지 않은 제안을 합니다. 바로 델린을 처단할 수 있도록 테라모어의 문을 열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호드와의 분쟁을 끊어내야 한다고 생각한 제이나는 오랜 고민 끝에 그 요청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하였고 결국 호드의 손에 델린이 목숨을 잃으며 전쟁은 끝이 납니다. 쿨티라스의 지도자였던 델린이었지만 단독으로 전쟁을 일으킨 그였기에 다른 얼라이언스 국가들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계기로 분노한 쿨티라스의 사람들은 얼라이언스에게서 등을 돌려 스스로 고립되었고 그들의 분노는 가족을 배신한 딸 제이나를 향했죠. 호드뿐만 아니라 얼라이언스 내부에서도 심각한 갈등과 문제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세계수 놀드라시를 잃고 불멸의 힘 또한 잃어버린 나이트 엘프들은 이를 복원할 새로운 세계수를 심자는 판드랄과 이전의 실패를 예로 들며 이 계획을 반대하는 말퓨리온이 대립하고 있었고, 분노에 사로잡힌 판드랄은 말퓨리온이 자고 있는 사이 그의 영혼을 에메랄드 꿈 깊은 곳에 가두어버린 후 의회의 주도권을 장악하여 어둠 해안에 새로운 세계수인 텔드라시를 심고 다르나서스라는 도시까지 세우기에 이릅니다. 새로운 세계수는 하늘을 찌를 듯이 높게 자라나 밑동은 섬처럼 거대해지면서 많은 엘프들이 기대를 보냈지만 이는 모두 자비우스가 판드랄의 행동을 유도한 계략이었습니다. 용의 위상의 축복 없이 창조한 세계수는 어둠에 취약해져 아제로스의 에메랄드 악몽을 불러오며 영향을 끼쳤죠. 그 영향은 녹색용의 약화로까지 이어졌고 자신들을 감시하던 녹색용들이 혼란에 빠진 사이 아탈라이 트롤의 후손들은 사원을 다시 장악한 다음 피에로와 하카르를 소환할 끔찍한 의식을 시작했죠.
한편 바다 건너 동부왕국도 평화를 찾아보긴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삼 차 대전쟁 동안 트로그에게 자신들의 도시 놈리건을 포위당한 노움들은 압도적인 트로그의 숫자에 자칫하면 도시 전체를 빼앗길 수도 있는 상황이었고, 권력에 눈이 먼 천재공학자 시코 텔마플러그는 방사능을 사용해 이 트로그를 해치우자며 다른 노움들을 속이곤 노움과 트로그 모두를 학살하였죠. 가까스로 살아남은 노움들은 아이언포지로 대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간의 왕국들도 상황이 그다지 다르지 않았습니다. 로데론이 무너진 후 길니아스와 쿨티라스가 외부와의 연결을 끊어버리자 자연스럽게 스톰윈드가 새로운 중심 세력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그로 인해 막강한 영향력은 얻었으나 동시에 들어서는 어둠의 목표물이 되었죠. 데스윙의 딸 오닉시아는 카트라나 프레스톨이라는 귀족으로 위장한 채 반역단체인 데피아 재단의 도움을 받아 국왕 바리안 린을 납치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녀는 바리안을 둘로 나눠 강인한 영혼을 파괴하고 남은 육신을 꼭두각시처럼 조종할 계획이었지만 바리안의 정신력은 그녀의 기대를 철저히 배신했습니다. 바리안은 마법을 뿌리치고 스스로 바다에 몸을 던졌으며 끝없는 파도에 휩쓸린 그는 머나먼 칼림도어의 해안에서 눈을 뜨게 되죠. 이렇듯 아제로스엔 빠른 속도로 문제가 터져나오고 있었으며 비명은 끝이 없었고 모든 대륙, 국가, 지역에서 전쟁은 점점 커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뒷배경엔 사실 고대신의 영향이 있었다는 사실은 그 누구도 알지 못했죠. 이런 무질서한 불길은 쉽게 퍼져나갈 듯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각 지역에서는 목적과 신념을 지닌 용사들이 하나둘씩 등장하기 시작했고, 그들은 앞서 언급된 수많은 사건들과 여러 일들을 직접 마주하며 때로는 혼자서, 때로는 힘을 합쳐 아제로스의 불씨가 번지는 것을 막았습니다. 자신들이 소환했던 불의 군주 라그나로스의 노예로 전락해버린 검은 무쇠 드워프들은 오랜 시간 그 안타까운 삶을 이어가던 중 라그나로스의 명령으로 다른 드워프들과 전쟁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에 다그란 타우리사는 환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언젠가 모든 드워프들을 지배하는 것은 물론 자신들을 억압하는 라그나로스에서 벗어나려는 큰 꿈을 가지고 있었죠. 전쟁에 앞서 다그란은 아이언포지의 국왕 마그니 브론즈 비어드의 딸인 모이라 브론즈 비어드를 납치합니다. 마그니는 딸을 누구보다 아꼈기에 모이라가 인질로 잡혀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쉽게 행동하지 못할 것이라 판단한 것이었습니다. 다만 이후의 일이 조금 예상치 못하게 흘러가 다그란과 모이라가 서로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하더니 결국 사랑에 빠진 두 사람은 결혼까지 결심합니다. 이러한 충격적인 소문이 거짓이라고 생각한 마그니는 용사들과 함께 검은 무쇠 드워프의 요새에 침입하게 되죠. 마침내 다그란을 쓰러뜨린 순간 죽어버린 그를 본 모이라는 분노를 참을 수 없었고 구출해주겠다는 제안에도 아이를 가졌다며 거부할 뿐이었습니다. 그리곤 다그란의 이루지 못한 꿈을 자신이 실현하겠다고 맹세하며 곧장 행동에 나섰죠. 그녀는 비밀리에 검은 바위산 안쪽에 엄청난 힘을 가진 보물이 있다며 세상에 알렸고, 이에 불과 대립하는 물의 정령 또한 라그나로스에게 도전하는 이들에게 도움과 보상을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결과 모이라의 계략대로 수많은 용사들이 모여 라그나로스를 토벌하고 더 나아가 검은 바위 상층부 용군단의 피를 결합하려던 네파리안까지 처치해 모이라는 검은 바위 산을 온전히 되찾는 데 성공합니다.
호드와 얼라이언스가 자신의 영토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처리하는 동안 초갈과 황혼의 망치단 이교도들은 고대신 크툰이 봉인되어 있는 앙퀴라즈로 향했습니다. 마법 장벽이 사악한 곤충 종족들과 크툰을 바깥으로부터 단절시키고 있었지만 초갈은 오히려 바깥에서 의식을 통해 감옥을 풀어헤치고 안에 있던 크툰의 봉인을 풀었습니다. 이 소란은 금세 호드와 얼라이언스 양쪽에 알려졌고 이는 양쪽 세력이 다시 다가오는 어둠으로부터 아제로스를 지키기 위해 힘을 합칠 이유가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노련한 전사인 바로크 사울팽의 지휘 아래에 과거 판드랄이 부숴먹은 흐르는 모래의 홀의 조각을 세계의 각지에서 모아 성문을 열고 안쪽에서 쏟아져 나오는 적들과 맞서 싸웠습니다. 호드의 뛰어난 전사들이 사악한 곤충들을 상대하는 사이 얼라이언스는 앙퀴라즈 지하를 습격해 크툰과 대면했죠. 정신을 어지럽히는 크툰의 속삭임 때문에 애를 먹긴 했지만 그들은 성공했습니다. 전사들의 칼날이 크툰에게 닿으며 아제로스를 괴롭히던 고대신 중 하나가 드디어 죽음을 맞이했죠. 이 전쟁과 멀리 떨어진 곳에는 스컬지 군단과 대립하는 두 성기사 집단이 있었습니다. 호전적인 성향으로 점점 광기에 물들어가는 붉은 십자군과 그런 그들을 역겹게 생각했던 성기사들이 모인 은빛 여명회였죠. 은빛 여명회에 새롭게 합류한 사람 중에는 알렉산드로스 모그레인의 막내 아들 다리온 모그레인도 있었는데 그는 자신의 형 르노 모그레인에게 죽은 아버지의 영혼이 스컬지의 요새 낙스라마스에 잡혀있다는 사실을 알고 은빛 여명회에 도움을 청하며 자신도 가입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다리온을 도우며 낙스라마스를 향해 습격을 감행했고 리치왕의 강력한 부하인 사인의 기사단도 상대해야 했죠. 놀라운 것은 알렉산드로스 모그레인이 죽음의 기사로 일어나 사인의 기사단 중 하나가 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아버지를 간신히 무찌르고 파멸의 인도자까지 되찾은 다리온은 이미 리치왕의 의지에 의해 타락해버린 검 속에서 아버지의 영혼이 갇혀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이후 다리온은 르노 모그레인을 찾아가 아버지의 복수까지 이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에 갇혀있던 아버지의 영혼은 풀려나지 않았고 이에 과거 전쟁 영웅이었던 티리온 폴드링은 그것을 정화하기 위해선 무기를 더럽혔던 배신보다 더 큰 연민의 행동이 필요하다 말했습니다. 그 말의 의미를 다리온은 은빛 여명회와 스컬지가 전투를 벌이던 희망의 빛 예배당에서 깨닫게 됩니다. 검을 정화하는 유일한 방법, 그것은 궁극의 희생을 행하는 것뿐이라는 것을 말이죠. 파멸의 인도자를 자신의 몸에 찔러 넣은 다리온. 그의 행동에 갇혀있던 아버지의 영혼과 예배당 지하에 매장되어 있던 영혼들이 깨어나 분노와 함께 스컬지를 초토화시키고 희망의 빛 예배당을 지켜냈습니다. 이러한 패배에도 스컬지를 이끄는 리치왕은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 사건으로 인해 얼라이언스와 호드 모두 힘을 잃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곧바로 죽음의 요새가 아제로스 여러 하늘을 지배하며 주변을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 하지만 용사들이 다시 모여 낙스라마스에 진격해 그 안에 있던 누더기 골렘, 죽음의 기사, 서리고룡을 모두 처치하고 리치 켈투자드까지 처치한 뒤 또다시 리치왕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나는 데 성공합니다.